코인이 대한민국의 대명절 추석을 생각이라도 한 듯 금요일부터 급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18,800달러대의 저항선에서 이렇게 버텨주다가 살짝 반등 후 정체되나 싶더니 결국 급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현재 쭉 상승하다가 21,700달러 선은 뚫지 못하고 조정 중에 있습니다. 크게 보면은 저번 달에 손해본 9%를 비트코인은 얼추 복구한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최근에 달러의 강세가 무시할 수가 없죠. 여기 보시면 최근에 달러의 강세가 두드러졌었는데, 그리고 역시 그로 인해 코인의 가격이 계속 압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달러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패턴과 맞물려서 코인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는 지금 코인을 사야 한다는 강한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investing.com에서 코인텔레그래프의 기사를 가져와서 이렇게 실어놨습니다. 기사 제목을 좀 보자면 Bitcoin price cracks 21K as trader says BTC buy now very compelling. 자, 비트코인 가격이 21,000달러대를 돌파했고요. 트레이더는 말합니다. 비트코인을 지금 당장 사야 한다고, 그리고 이 신호가 굉장히 강력하다고, compelling하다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자, 코인텔레그래프로 이동해서 본문을 좀 함께 봐볼까 해요. 제목 그대로고요. 제가 좀 전에 이야기했던 그 9% 복구했다는 말 여기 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떤 단어가 좀 이렇게 중요하게 이야기를 했냐면, 자, short squeeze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short squeeze가 punishes late bears. 자, 하락장을 뭔가 벌 줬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전문가들 데이터들 가지고 이제 전문가들이 분석해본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일단 short squeeze라는 게 뭔지 알아야겠죠. 일단 squeeze란 단어 자체가 짜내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를 가져왔는데 요게 squeeze예요. 자, 그럼 여기 전문용어로 무슨 말이냐면 주가 하락을 이렇게 예상을 하고, 왜냐면 지금 코인 자체가 계속 하락장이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공매도를 딱 때렸는데 주가가 올라가니까. 자, 그리고 이 공매도를 이렇게 때린 이유가 그 금요일날 있었던 우리 파월 의장의 말도 좀 있었죠. 자신은 자기 동료들과 뭔가 대업을 끝끝내 이겨나갈 것이다. 쉽게 말하면 금리 인상하겠다라는 걸 강력하게 보여줬는데, 자, 그것 때문에 이제 코인 가격도 떨어지겠다 하고 공매도를 때렸죠. 근데 주가가 올라가는 거야. 뭐 때문에? 달러의 강세가 이제 꺾이니까. 자, 이거 메꾸느라고 이제 허겁지겁 사는 겁니다. 그러면 코인의 가격은 쭉 상승할 수밖에 없죠. 자, 전문가들은 이 상승 움직임이 결국 장기적으로 상승할 것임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evidence라고 이야기를 합니다라고 지금 이렇게 기사에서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요.
유명한 트레이더인 리볼트의 말을 좀 이렇게 인용을 해서 기사를 좀 이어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 리볼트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여기서 채굴업자 이야기를 합니다. 이 보시면 The end of capitulation for Bitcoin miners witnessed last month. 혹시 제 채널 좀 보신 분들은 제가 저번 달에 요거 설명한 거를 기억하실 겁니다. 자, hash rate를 좀 보면은 이 부분이죠. 저번 달 말부터 이게 이제 역전이 됩니다. 이 빨간색이 무슨 뜻이었냐면 채굴업자들이 채굴할 이유가 없는 거죠. 왜? 채굴하면 손해야. 근데 이제는 채굴을 하면 가격이 그러니까 남는 장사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부정적인 가격 모멘텀이 긍정적으로 변화되는 신호였다라고 함께 우리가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기사로 돌아가서 리볼트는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자, in this case, the bottom that presents very compelling risk reward. 쉽게 말하면 지금 이 코인 패턴이 보내는 신호가 굉장히 강한 리스크, 만약에 위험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엄청난 이익을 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뭐 아니면 도란 뜻이죠. 자, 그러면서도 이 사람은 뭐라고 강조했냐? I kept holding on to my longs from 20K. 자, 2만 달러 돌파한 이후부터 자기 long에다가 걸어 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this will generate a serious return the coming month. 자, 다음 달 돼서 이게 아주 큰 return, 뭐 이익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이렇게 예측을 했죠. 자, 그리고 여기 또 다른 또 글을 가져왔는데, 자, 여기 REKT 캐피털에서는 지금 예전 이제 그래프를 좀 가져와 가지고 2018년이 딱 끝날 쯤에 이렇게 상승하는 트라이앵글 패턴을 보여줬잖아요. 그 트라이앵글 패턴이 여기서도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큰, 큰 상승을 가져올 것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밑에 또 게임 트레이드였나요? Game of Trade라는 이제 또 트위터를 가져와서 또 기사를 썼는데 결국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자, say your final goodbyes, 마지막 작별 인사 하세요. The time for the dollar is close to an end. 자, 달러의 상승세가 이제 끝에 다달랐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상승을 하지 않을 거라고 예측을 한 거죠. 자, 기사 함께 봐봤고요. 저는 추석 이후에 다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